나경원 상왕 논란, 스페셜올림픽 코리아 사유화. 나경원이 명예회장 신분으로 스페셜올림픽 코리아 전반을 좌지우지한 정황이 드러나면서 발달장애인 체육단체가 특정 정치인의 사유물로 전락한 현실이 적나라하게 드러났습니다. 회장 선거에까지 개입해 경력도 없는 측근 정치인을 회장으로 올려놓고 출마 서류와 공약까지 내부 고위직을 통해 세팅한 과정은 사유화를 넘어 조직 장악 행위로 평가됩니다. 선거 직후에는 인사와 조직 운영 전반이 나경원에게 먼저 보고되고 이후 이사회가 움직이는 비정상적 구조가 굳어지며 사실상의 산광체제가 완성됐습니다. 대의원 구성에도 개입해 자신이 원하는 인물을 지역 지부장과 위원장으로 배치하고 감사 인선까지 좌우하며 스페셜 올림픽 코리아의 핵심 권한을 완전히 장악했습니다. 과거 조직위 잔여재산 사십육억 원을 정관 계정으로 스페셜 올림픽 코리아에 넘기고 이를 강남 빌딩 매입에 사용한 과정에서도 공익 목적을 사적 구조에 종속시키는 행위가 확인됐습니다. 딸을 문체부 승인 없이 임원으로 활동하게 하고 지인 자녀를 특혜성 채용으로 입사시킨 기록까지 곳곳에서 사적 이익과 연계된 운영 방식이 반복되었습니다. 새로 등장한 회장은 잦은 음주와 불필요한 외유성 출장, 아들 대동 의혹으로 논란을 키우며 사유화된 조직 구조가 어떤 결과를 만드는지 그대로 보여줬습니다. 내부 직원들은 정치인의 놀이터가 됐다며 대거 퇴사했고 발달장애인을 위한 조직이라는 본래의 존재 이유는 철저히 무너졌습니다. 국가보조금과 기금이 대거 투입되는 공공적 기관이 정치인의 입김 아래서 운영되며 감시와 통제의 사각지대가 만들어졌고 이는 고스란히 취약계층을 위한 사업의 침해로 이어졌습니다. 발달장애인 체육단체를 사유화해 정치적 영향력과 자산을 쌓는 행태는 결코 용납될 수 없으며 공공기관을 사적 권력 기반으로 악용한 책임을 단호하게 물어야 합니다.